우리 어르신들의 젊음과 청춘을 돌려드리고자 늘 연구하고 노력하는 강사 이쁜이 강사 김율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요즘 날씨가 갑자기 더워졌는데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어, 몸에 좀 있는 근육들을 좀 풀고 제가 준비한 순서를 함께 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손과 손은 제이의 뇌라고도 하죠. 근데 이 손으로 이용하는 것들은 참 많이도 하셨었고 또 많이 알고 있지만 우리의 누군가를 만났을 때 제일 먼저 보는 곳이 어디죠?
얼굴.
얼굴, 그렇죠. 얼굴, 인상이 그 사람의 첫 만남에서부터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끼치는데 이 얼굴의 중요성을 모르고 손과 몸만 우리가 자꾸 운동을 하는데 오늘 이 시간 저와 우리 어르신들 얼굴에 있는 근육을 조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입 속에 바람을 한번 넣어 보실까요? 자, 풍선처럼 빵빵하게 한번 넣어 볼게요.
음.
네, 보고 얼굴처럼. 네, 아, 너무 귀엽습니다. 자, 이 볼에다가 빵빵하게 다섯 번만 한번 넣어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잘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자, 눈썹 한번 올려볼게요. 눈썹, 눈썹을 위로 다섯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갑자기 다들 눈이 커졌어요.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자, 어, 우리 어르신들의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여기에 있는 뺨을 한번 쭉 밀어볼게요. 자, 그렇지만 너무 무리해서 하시면 또 진짜로 턱이 돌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자, 무리하지는 마시고 내가 늘릴 수 있을 만큼 한번 늘려볼게요. 자, 시작. 어우, 잘하셨어요. 자, 항상 오른쪽으로 있으면 반대도 해줘야 되겠죠? 다시 반대. 네, 잘하셨습니다. 자, 아, 에, 이, 오, 우를 큰 소리로 한번 입을 벌려서 어, 근육 운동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아, 에, 이, 오, 우. 네, 지금 우리 어르신들은 칠십 점. 이거보다 더 많이 얼굴을 써주시는 겁니다. 더 크게.
입을 크게 큰 목소리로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얼굴 근육이 더 많이 어, 운동이 될 것 같아요. 자, 아에, 이, 오, 우 시작.
아,
아, 에, 이, 오, 우.
이,
아, 잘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의 코를 중심으로, 얼굴에 있는 중심이 바로 코죠. 코를 중심으로 온 근육을 코로 다 모아주는 느낌으로 쭉 한번 어, 모아볼게요. 자, 코를 중심으로 시작. 되셨습니다. 다시 한번 코를 중심으로 쭉 한번 모아볼게요. 다섯 개만 셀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손 한번 털어주시고요. 자, 볼에도 바람을 좀 넣어주시고요. 네, 잘하셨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 손과 몸은 움직여 주시지만 항상 얼굴을 대면한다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얼굴에도 우리 어르신들이 같이 운동을 병행을 해주신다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운동으로 시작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할 어, 수업의 내용은 예쁘죠? 자, 이게 뭔지 아시는 분? 네, 그래요. 우리 어르신들 운동을 열심히 하시니까 이런 것, 이런 부분 밴드를 막 보신 적이 있었을 텐데, 네. 자, 밴드는 우리가 어떤 운동을 할 때 오른쪽으로 두 번 노젓기 시작합니다. 셋, 넷, 어기야, 기어라. 어기야, 어기 앞으로 목에 거세요. 물고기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물결. 아구나. 반대로 오른발 목에 거세요. 물고기 물결. 오른쪽 에이야 반대로 앞으로 반주입니다. 허리 운동. 오른쪽 두 번. 반대로. 앞으로. 목에 보세요. 물고기. 네 번. 물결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셋 둘, 오른쪽 셋 넷, 오른발 셋 넷, 오른발 끝입니다. 잘하셨습니다.